문제풀이 후 몇 분이 남으시는지 궁금하다고요? 하나도 안 남아요. RC 풀다가 헷갈렸던 문제, 표시해놓은 문제 다시 읽어보고 고민하고 그러다가 시험이 종료되었습니다 할 때 마지막으로 답을 확정하고 끝나죠. 한번 다 풀고 시간이 얼마 남는지 궁금해 하시는 거라면 그때그때 다른데요. 2, 3분 정도 남는 것 같아요, 보통. 네, 하나도 시간이 안 남을 때도 많고요. 그래서 헷갈리는 문제 재검토할 시간이 없을 때도 많고요. 파트 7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합니다. 파트 7 ETS에서 나온 토익 정기시험 기출문제집 그 문제를 3번 이상 풀어보시는 거 아주 좋아요. 파트 7도 다른 파트와 마찬가지로 복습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문제풀이만 하고 넘어가면 별 소용이 없고요. 해석이 잘 안되는 부분을 밑줄 쳐두는 습관을 들이세요. 밑줄 쳐놓고 그 부분을 정기시험 기출문제집 책에 해석을 참고해서 무슨 뜻인지 꼭 정확한 해석을 파악하셔야 합니다. 모의고사 정기적으로 치르는 것도 필수예요. 시간을 재면서요. 그 뒤에 더 많은 업무를 맡기로 뭐 그런 내용이 나왔는데 그래서 저는 더 많은 업무를 맡기로 굳게 결심한 걸로 보인다. 그게 맞는 뜻이라고 생각해서 determined를 답으로 골랐습니다. Likeable은 호감이 가는 이런 뜻이라서 determined보다는 못하더라고요. 그 아무개가 무엇을 이메일에 첨부했을 것 같은가 라는 질문이었어요. Resume입니다. 왜냐하면은 그 연계 문제였죠. 그 지원하고 싶으면 resume를 보내달라고 했어요. 근데 그 아래 이메일에서는 resume를 보냈다라는 말은 쓰지 않았지만 기꺼이 추천서를 요청하시면 upon request 기억나는데 upon request 요청 시에 추천서를 기꺼이 제공하겠다라고 했으니까 그 resume는 이미 첨부해서 보낸 게 맞죠. 그래서 답은 resume입니다. LC는 다른 부분은 모르겠는데 파트 2는 어렵더라고요. 이번에 파트 2에서 제가 세모로 답을 한 3개 정도 골랐거든요. 저는 항상 listening 끝나고 나면은 항상 아쉽고 허전하고 그러거든요. 왜냐하면 늘 찍는 문제가 있으니까요. Listening 끝나고 기분 상쾌한 적 거의 없어요. 매번 시험 볼 때마다 안 들리는 문장이 많으니까요. RC 200점대면은 뭐부터 RC 200점대시면은 단어가 1번이죠. 단어가 파트 5, 6, 7의 기초가 되니까요. 저도 파트 6 오늘 답 고르고 처음에 고른 답 고친 게 한 게 있거든요. 그 파트 4 그래픽 문제 말씀하시는 거죠? 그 sales agent를 답으로 골랐습니다. 800점 중반 나오는데 만점 받으려면 뭘 해야 할까요?
자, 일단 토익 정기시험 기출문제집 1, 2, 3 나와 있잖아요. 그것들을 정기적으로 모의고사를 푸시는 거는 필수고요. 그리고 꼭 파트 7에 아주 많은 비중을 할애하셔야 합니다. 파트 7 공부하면은 다른 부분도 상당히 좋아지거든요. 파트 5, 6뿐만 아니라 읽는 속도가 향상되면은 파트 3, 4 점수도 좋아지니까 파트 7에 많이 시간을 할애하세요. 김수로 닮았다는 말 안 들으시나요? 그 김수로 닮았다는 말은 처음 듣는데요. 손흥민 아버지 닮았다는 말은 들어본 적 있어요. 저는 토익 시험 본 날은 특히 뭔가 맛있는 걸 꼭 먹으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 아쉬움도 좀 달랠 수 있고 또 후회되는 부분을 잊을 수 있는 것 같아서요. 지나가 버린 거는 그냥 얼른 잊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게 물론 어렵지만요.
파트별 어려운 실전 문제, 토익 필수 단어, 토익 맞기 뚫기, 문법 기초 강의와 파트별 시험 보는 요령과 공부하는 요령은 제 다른 영상들을 참고하세요.